영적인 구원은 섭리의 2차적인 목적이 되었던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본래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육신과 아담의 타락, 육신을 바치고 보십시오. 기독교 성도와 예수님을 비교해서 봤을 때, 기독교 성도가 예수님과 하나 되었을 때 기독교 성도의 영혼은 하나님께 가지만 그 육신은 여전히 사탄의 주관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재림하실 때까지의 육적 구원을 성취해야 하는 사명을 남기게 되어진 것입니다. 네, 보십시오. 예수님 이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모든 기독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길을 가기 위하여 세상에 오셨던 것으로만 믿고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성경을 중심 삼고 예수님은 어디까지나 죽음의 길을 가시려고 오신 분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하나님 부모님의 본래의 계획이 아니었다. 2차적인 목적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것은 제자들의 그 분개하는 언행과 유대 민족을 2000년간 준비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보았을 때도, 또한 예수님 당신의 그러한 통탄하신 슬픔의 증오의 그런 책망의 말씀을 봤을 때 알 수 있고, 성경의 예언을 통해서 알 수 있고, 또한 결과 유대인들의 그 상황을 봤을 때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